어족이었어. 아까 장당 문명 멸망당할 때 언어가 바뀌었다 그랬죠? 지배층 바뀌면서 언어가 바뀌었거든요. 원래는 우리 같은 언어 썼는데 이 사람들이 캉글리라고 카자흐스탄에서 불리는 애들입니다. 근데 캉글리를 자기네들이 뭐라 부르느냐? 켄케레라 불러요. 켄케레. 근데 카자흐스탄에서는 켄케레가 뭔지 모릅니다. 왜? 이게 몽골어거든. 켄케레는 캥, 크다. 케레이는 케레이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무슨 말이다? 큰 까마귀. 이게 한국의 한겨레입니다. 우리 한겨레 뜻 모르죠? 우리가 한겨레라는 말과 겨레라는 말이 같이 존재하잖아요. 그거 중앙아시아 발음을 하면 뭐예요? 한겨레는 켄케레, 케레, 겨레는 케레이예요. 두 개. 그래서 그게 까마귀족이라는 소리입니다. 오손족이라는 소리죠. 왜 까마귀냐? 태양으로부터 내려왔다 믿었으니까. 천송강림. 산해경에 보면 뭐가 나와요? 그 황제 제준이 예를 시켜서 열 개 중에 아홉 개 태양을 떨어뜨리죠? 태양 속에 뭐가 있어요? 까마귀. 그래서 우리가 하늘로부터 천성 강림을 했다 믿기 때문에 우리가 까마귀 부족입니다. 그래서 무당들이 보면 머리에 까마귀 털 장식을 해요. 왜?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접신, 무당이니까, 제사장 계급이니까 까마귀 털. 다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한겨레라는 소리 뭐예요? 갈까마귀입니다. 갈까마귀. 제일 큰 까마귀. 예. 그게 부족 명칭으로 있는 거예요. 뭐 그래서 이쪽 있고, 이건 아까 했던 얘기니까 통과하고, 네, 이동했다는 거. 그래서 십이 환국의 이름들을 보면은 현재 투르크계 민족들의 이름을 다 찾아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것도 정말 한단고기를 조작했던 그 사람 대단한, 대단한 사람이야. 왜? 이거 어떻게 찾았어 하는 거예요. 표기를 어떻게 찾았을까 하는 거예요. 난 그게 항상 궁금한 거예요. 뭐 비류국은 부여입니다. 비리니까. 그 다음에 뭐 양운국, 이게 유연이지. 서양에서 아바르라고 알려진 나라. 그 다음에 어, 구모, 구모, 구목한국은 키막, 구차, 킵착, 우루, 오구루, 어, 객현, 키르키스탄, 키르키즈죠. 매구려, 모쿠리, 고구려죠. 그렇죠? 그 다음에 삼압아, 사르마트, 선비, 선비족, 수미리, 수메르. 근데 여기서 수메르는 아마 메소포타미아 수메르는 아니고 중앙아시아 수메르일 겁니다. 중앙아시아의 카자흐스탄하고 그 다음에 중국하고 경계선에 있는 산이 한탱그리 산이에요. 거기가 옛날 때 탱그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다스렸다는 신성한 산입니다. 근데 한탱그리라 불리기 이전에 뭐라 불렀느냐? 수메르 산이라 불렸어요. 수메르라는 이름이 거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쪽으로 보고 있어요. 일군국. 일군국 무슨 뜻일까요? 이거 몽골어입니다.
예. 왜냐? 이 군은 칸의 다른 표기일 거예요. 여기 보면 한도 나오고 이러죠? 칸. 칸이라는 걸 쓸 때 군, 한, 칸 이런 식으로 표음 문자로 썼을 거예요. 그럼 앞에 일만 찾으면 돼요. 이게 몽골의 이흐입니다. 이흐. 뭐냐? 크다. 그래서 그 몽골 국립대학교, 대학교 할 때 이흐소르골이라고 그래요. 이흐소르골. 대, 이흐. 그래서 여기 한 일자를 쓰는 건 이흐라는 발음의 음차 문자예요. 이흐 한국이거든. 대한국. 그 말 뜻이에요. 그리고 뭐 이제 구모, 뭐 쿠모액 쪽, 그래서 쿠믹하고 관련이 있죠. 민족 명칭. 그래서 투르크계, 몽골계, 북방민족의 이름들이 십이 한국 이름으로 해석이 다 돼요. 즉, 아까도 얘기했듯이 고대 십이 연방국가는 지금 현재 카자흐스탄의 백삼십 개 민족이 만든 연방국가처럼 여러 민족이 연방으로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이 이름에서도 나옵니다. 보니까 어 한국계도 있고 어 몽골계도 있고 어 투르크계도 나오네. 이런 식으로 여러 북방민족이 섞여 있었다는 게 이름에서 증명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풀려면은 당연히 몽골어하고 투르크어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이 한자가 원래 어떤 발음이었는지를 찾아낼 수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존재했던 북방민족의 민족 명칭과 비교를 하면은 존재했거든. 지금 존재하기도 하고. 그래서 아까 조선이라는 명칭들을 쭉 찾으니까 이런 식의 여러 가지 파생되는 발음들이 나오더라. 그 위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유라시아 대륙에 광범위하게 나타나더라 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우리나라 보면 고조선 멸망했을 때 그 고두막한이라는 사람이 도와주러 왔다고 하는데 그 도와주러 온 데, 왔던 데가 탕리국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탕리국 출신의 고두막한이 와서 멸망한 고조선을 다시 부활시키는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 탕리국은 고리국이라고도 쓰인대요. 한자 표기를. 이거 갖고도 또 우리나라 학계에서 이게 맞다 이게 맞다는데 전 둘 다 맞다고 봅니다. 일단 고리는 고려랑 관련이 있네. 예. 그럼 탕리는 뭘까요? 이게 탱그리입니다. 탱그리. 지금 그 중앙아시아에서 탱그리라고 발음하지만 원래 고대는 탱그리가 아니었어요. 탕리였습니다. 탕리라는 발음이 탱그리로 변했어요. 어, 여기 나올려나? 그래, 여기 있다. 원래 옛날 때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썼죠? 이렇게 읽어야죠. 투르크 문자로 탱리. 그게 국가 명칭 탕리예요. 지금 무슨 소리야? 한국, 한국식 한자로 다시 바꾸면 단군국, 조선이라는 소리죠. 조선이 하나가 아니었잖아요. 연방국가였잖아요. 그 중에 한 축이 무너졌으니까 중국한테 도와주러 온 거겠지. 예. 어디 뭐 한 무제가 와서 조선을 멸망시켜서 조선이 사라진 게 아니라는 게 여기서도 증명이 되지요. 그렇죠? 예. 조선은 연방국가였습니다.
그래서 단군이란 지명이 이렇게 티베트, 그 다음에 유라시아 대륙 등등에 이렇게 많이 있다. 예. 이렇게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아까 색족, 삭족 얘기했는데 여기에 색족이죠. 그 색족에는 여기 카자흐로 써있는데 이게 아크수액 주이에스라는 게 있습니다. 아크수액 어딨냐 어딨냐 여기 있다. 아크수액 주이에스. 이게 뭐냐면은 한국말로 해석하면 흰뼈 시스템이라는 소리입니다. 흰뼈 제도. 뭐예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게 골품 제도예요. 그래서 이 주 파미르에 살던 삭족들은 계급에 따라 옷 색깔을 달리 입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귀족은 적색, 무사계급 얘기하는 거예요. 승려계급은 흰색, 종교계급. 그 다음에 유목민족은 청색, 농민은 황색. 그런데 이게 하필이면 파미르에 살았다는 색족도 보면은 적부인, 백부인, 남부인, 황부인. 똑같은 색깔 부류가 나온다는 거예요. 위치도 같아. 색깔을 붙여서 사람을 얘기하는데 색깔이 하필이면 네 개가 다 똑같아요. 이런 우연의 일치가 있을 수 있을까? 어, 그럴 리가 없죠. 그러니까 검토해 봐야 된다. 여기서 이제 제가 뒤늦게 알게 된 게 바로 그거예요. 백부인이 백인이라는 걸 여기서 뒤늦게 알게 된 거예요. 외모가 나오잖아요. 피부는 밝고 뺨은 높고 코도 크면 머리털은 회색이다. 예, 백인이에요. 백인인데 금발은 아니고 하얀 머리. 백발에 백인 뭐 외모를 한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이게 징기스칸이 다 죽여버렸어요. 예, 다 죽여버려서 아시아에서는 사라졌지만 동유럽에 가면 있습니다. 러시아 여자인데 백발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중국 영화에도 나와요. 그 아마 보신 분들 알 거예요. 홍콩 영화에 백발마녀전. 백발인데 젊죠? 그런 종족이 존재했습니다. 아니 러시아 가면 진짜 지금도 볼 수 있어요. 예, 옛날 때 아, 사진을 못 찍은 게 정말 아쉬워. 사진 찍었다 욕먹을까 봐 못 찍었는데 그런 사람들 많이 걸어다녀요. 길거리에. 금발이 아닙니다. 백발이에요. 걔네들이 고대 종교 계급이었던 사람들이에요. 그거 말고도 여러분 젊은 세대들은 봤던 왕자 게임. 왕자 게임 보면 거기 그 용의 용의 어머니 해갖고 그 여자 주인공 나오잖아요. 그 여자 어때요? 머리가 백발이잖아요. 네, 라니스터 가문은 금발인데 그 타갈리, 하편 타갈리도 탱그리랑 발음이 비슷해. 타갈리안 왕가 가문이 원래 정통 왕조였다는데 타갈리안 가문이 백색 머리카락을 갖고 있죠. 아마 그 왕자 게임 작가가 탱그리안 이름을 해서 갖고 온 게 아닌가 싶어요. 어, 이름하고 그 원래 나중에 것도 내가 따, 나 따로 방송하려고 하는데 왕자 게임의 스토리텔링이 고대 역사를 막 짬뽕으로 만들어서 만든 드라마거든요.